하체 운동을 일주일에 두 번 하고 있죠, 그죠? 그래서 절대 안 빠지는 운동이 요겁니다. 요거를 자 하는데, 요거는 이제 무게가 요걸로 조절을 하거든요. 저도 이제 그 장비마다 다 다르지만 요걸로 이제 무게를 조절할 텐데, 자, 이제 수건 타월이 이제 우리 이제 항상 여러분들 타월을 항상 갖고 다니셔야 되고, 땀 흘리는 자리 반드시 닦아주고 나가셔야 됩니다. 자, 요것도 이제 다리를, 요건 기계를 사실은 여러분들 몸에 맞추는 게 꽤 시간이 걸릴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당기실 때 요 밑으로 걸게 되면은 힘이 안 가는 거죠. 아시겠죠? 자, 이게 지금 내가 지금 길이가 좀 길. 자, 저는 여기 딱 아킬레스 바로 위에, 그죠? 걸죠, 그죠? 자, 그러고 요 운동을 하실 때도 이거는 햄스트링 근육 자극을 할 거잖아요, 그죠? 다른 관절은 절대 개입을 최소화시키는 게 포인트거든요. 어떤 운동을 하든지 간에 내가 운동하고자 하는 그 근육에만 집중을 하는 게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무게가 여러분들보다 무거우면 막 다른 근육 당겨졌습니다. 그래서 무게를 자기 몸에 맞추는 것도 굉장히 큰 요령이고, 절대 무거운 무게를 해가지고 이래 자세가 틀어지도록 하는 거는 절대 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무조건 내가 가볍다라고 느껴도 그 가벼운 무게를 갖고 근육을 자극 주는 게 고수들이 하는 거거든요. 무거운 무게 갖고 힘쓰는 거는 누구나 할 수 방법은 무거운 무게도 아니고, 자, 저는 요 무게가 딱 세팅되어 있거든요. 자, 그러면 여기 거는 것도 아킬레스 딱 위에 딱 걸었죠, 그죠? 그래야 힘이 싹 갑니다. 자, 그죠? 그리고 다른 근육은 절대 쓰지 않고 몸은 그대로 고정시키고, 특히 이 골반을 이렇게 들어가지고 골반을 든다든지 절대 이렇게 하지 말라는 겁니다. 이게 무게가 과하게 되면 무조건 다른 근육을 땡겨 쓰기 위해서 골반을 막 땡겨, 엉덩이를 들고 이렇게 하는 경향들이 많거든요. 딱 골반 붙이고 배 딱 그대로 붙이고, 햄스트링만 그대로 당겨서 쓰는 거지, 그죠? 그죠? 자, 이게 이 지점이 수축 지점이죠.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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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그리고 요 이제 항상 제가 우리 운동할 때 매너가 쾅쾅 놓으면 안 됩니다. 쿵, 놓, 쿵, 놓 하는 사람도 많이 있는데 절대 그렇게 남한테 절대 피해주지 않는 운동 매너입니다. 자, 한번 이완할 때 천천히 내려가기 좋습니다. 후, 이완을 천천히. 후. 지금 수축할 때 후입니다. 이게 수축 지점이니까 이완 들이마시고 후 내뱉고 이완 수축. 예, 좋습니다. 지금 예. 절대 다리가, 여기 잠시만요. 예. 이게 다거든.
이 팔이 잡아야 돼.
예. 오케이. 예.
밑에.
밑에. 아, 밑에. 오케이.
후.
예. 더 당겨 올렸어. 오케이. 이와. 예, 이제 이거 천천히 내려갈수록 안전합니다. 예. 이거 출렁거리면 안 돼. 웨이트 할 때, 이완할 때 출렁거리시면 무게가 2배, 3배, 6배까지 팍 걸립니다. 이완할 때 다쳐, 이완할 때. 수축할 때는 안 다쳐요. 아주 적게 다치는데, 이완할 때 빨리 탁 내려가면서 탁 다쳐버립니다.
근데 얘가 지금 제 발에 이게 탁 붙어 있는 느낌이 안 나는데 뭐가 잘못됐을까요?
예. 이게 키가 조금, 이게 사이즈가 키하고 좀 안 맞습니다, 지금. 예.
이 덜렁거리는 느낌.
예. 이 장비 최대. 자, 여기 이제 레그 컬이라, 레그 컬. 요 운동을 절대 하체 운동에 빠지지 마시라. 골반 중력 여러분들 전만증에 이 운동이 필수입니다, 필수. 예. 조금 더 내려오시죠. 오케이.
예, 맞네.
예.
맞네. 저게 맞네.
조금만 더 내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내려.
다리가 딱 떨어지네.
오케이. 예.
이제 일단 제일 작게 여성분들 이제 하고
예, 맞네, 맞네. 예.
오케이. 예. 무게 좀 무겁습니까? 여기 엉덩이까지 다 수축시키려면은 그냥 내려보세요. 요거를 빼드리겠습니다. 절대 무겁게 할 이유 없습니다. 여러분 근육을 크게 쓰고, 옳지, 여기 이제 여기 됐네. 예. 내릴 때 천천히 내리시는 거 포인트. 자, 수축할 때 후, 후, 예. 자, 이와. 자, 수축, 예. 자, 이거 할 때 절대 다 펴지 않는 거, 예. 절대 다 펴지 않는 겁니다. 자, 또 해보시죠.
여성분들 이제 하죠.
예.
더 올라가야 돼요, 선생님.
조금 더 올라가시죠. 됐어. 예, 그 정도예요.
네.
본접지도가 예. 그렇지. 천천히 내리시고, 자, 수축. 후, 예.
좌우가 똑같이 항상 밸런스는, 여러분들 헬스장에 거울이 많은 이유가 여러분들 모습 자세를 보라는 겁니다. 좌우가 깨진 상태에서 운동을 하게 되면은 여러분 몸은 틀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좌우를 딱 거울을 보고 내가 좌우가 맞는지, 요거는 이제 본인이 다 모르다 보니까 그런데 요것도 거는 것도 똑같은 넓이를 딱 걸어주는 게 좋겠죠, 그죠?
이 왼쪽 자리가 자꾸 앞으로 간다.
예, 그래.